Nope. 지금 바꿀 수 있어요.
점령.
아, 이거 어차피 뭐 늦어진 거 좀 더 늦게 가면은 뭐 크게 상관없지 않나요? 한 번 먹힌 상태나 두 번 먹힌 상태나.
목표를 점령하고 사수하라. 찰리 확보 중.
아, 잘하실 수 있습니다.
찰리를 확보했다. 여긴 아군이 장악했다.
어제 우지 고수 한번 보시고 오셨잖아요. 우지 고수가 뭐 안 보여주던가요?
B 확보 중.
아, 보지 말걸.
브라보를 확보했다.
팽수 우리 팀.
아군 확산탄이 접근한다.
아, 브라보 뒤편으로, 저기 알파 쪽으로. 아, 예, 내가 죽였네. 뒤편 소리가, 아, 빨컨 한 명 숨어있어요.
아군 정밀 공습 개시.
펭수야!
조심하라.
조심해! 와우. 펭수를 살리셨습니다.
확보했다.
아니,
놈들을 쓸어버려.
이 새끼. 어디서 왔어? 살리서 왜 오지?
수류탄 투척! 목표 처치! 찰리를 잃을 것 같다.
날라요, 날라요, 거뜬 날라요.
재장전 중! 전 지역을 확보했다.
나는
적이 찰리를 확보했다.
오씨, 맞춰서 죽였네. 연막 사이를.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와, 날 살렸어.
아군 확산탄이 접근한다.
나이스, 조커.
정찰기 요청!
여기는 펠콘 3호. 확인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목표 둘을 정리했다.
연막 존나 까네.
네 번째 확보. 목표 처치! 발사 준비 완료.
아, 씨, 존나 쓰네. 찰리 지게차 쪽 2명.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 A를 잃을 것 같다. 브라보를 잃을 것 같다.
아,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알파 담벼락.
조심하라. A를 잃을 것 같다.
재장전 중. 잡았다. 공격받고 있다. 재장전 중.
찰리
탄창 교체. 수류탄 투척.
빨컨 하나, 빨컨 하나.
아군을 지원하라.
빨간 컷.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알파 들어오나?
전 지역을 확보했다.
재장전 중.
브라보를 잃었다.
목표 지정 시작해.
나이스 컷. 하나 더 있다.
브라보 확보 중.
아, 저거 진짜. 아, 오지네.
찰리를 지원해.
목표 처치.
나이스.
모든 목표를 확보했다.
재장전 중.
이대로 간다. 찰리를 뺏겼다.
아, 안녕하세요.
적이 브라보를 점령하려 한다.
네.
정찰기 요청.
아, 브라보, 아, 찰리.
여기는 펠콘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담벼락 아래 하나.
재장전.
브라보에 적이다. 이동해. C 확보 중. A를 지원해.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 목표 둘을 점령했다. 전 지역을 확보했다.
아, 파마스 너무 아파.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파마스 구린총 아니었나?
아군 확산탄이 접근한다. 브라보를 잃을 것 같다. 알파를 잃을 것 같다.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조심하라.
수류탄 투척. 기절 수류탄.
내꺼. 아, <laughs> 아, 컨테이너, 하얀 컨테이너 하나. 찰리, 찰리.
알파를 잃을 것 같다.
지게차 쪽. 아, 저거 오지네. 겁나 잘 쏘네.
적이 알파를 확보했다.
컨테이너 쪽에서 저기 연막 뿌리는 놈. 루어킹인가? 루어킹 나갔지? 연막 뿌리던 놈 나갔지?
재장전.
이거 끝에 반대편 쪽.
수류탄 투척. 적 공격이다.
리스폰 할 거예요.
재장전.
화물 컨테이너에 적발견.
아! 컨테이너. 나이스. 팽주.
재장전 중. 수류탄 투척.
둘 확보했고
재장전한다.
치워라. 나이스.
알파 확보 중.
건물에 적이다.
아!
C를 지원해.
컨테이너에서 알파 쪽으로 한 명. 두 명 있겠다.
수류탄 투척.
찰리를 지원해.
아, 컨테이너.
목표 처치.
아, 제가 놓쳤어요. <laughs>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재장전 중.
소리 너무 늦게 들었어요.
완료.
적 공격이다. 어딜 쏘는 거야? 탄약이 부족해.
아, 씨.
알파에 있다. 대기하라. 확산탄 발사 준비 완료.
화물 컨테이너에 적 발견.
아, 주먹질 나갔어. 컨테이너 3명, 알파 쪽으로 몇 명 갑니다.
정찰기 요청.
여기는 펠콘 3호. 확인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재장전.
알파에 있다.
재장전.
대기하라. 찰리를 잃을 것 같다. 알파 확보 중.
목표 지점 시작해.
나이스, 사무실.
찰리를 뺏겼다.
여기는 빌더 20. 알겠습니다.
알파를 확보했다.
세차장 쪽 적 있나요?
시계차 쪽에 적이다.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저기 판자촌 적 있습니다.
상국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뭐야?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 확산탄 발사 준비 완료.
<laughs>
A를 지원해. 목표 둘을 점령했다. 세 번째도 확보해.
시계차 쪽에 적이다.
정찰기 요청.
여기는 펠콘 3호. 확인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적 공격이 재장전 중.
아, 쟤 파마스 안 되니까 아, 쟤 파마스 아니구나.
브라보에서 팀을 지원해.
사무실에 적 발견.
목표 지점 시작해.
여기는 빌더 20. 알겠다. 확산탄을 쏘겠다.
재장전.
나이스 컷. 애들 이거 존버 타는 건가, 그죠?
알파를 지원해.
어디 쏜다. 재장전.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재보급하러 복귀하겠다.
아, 똥마려. <laughs>
C 확보 중.
트레이장의 적이다.
아, 반전촌하고 알파 쪽으로.
한국의 아군 무인 정찰기 적이 알파를
아이, 스나 이거 죽겠다.
기절 수류탄.
점령하려 한다.
안 돼! 나쁜 놈아! 판자촌 담벼락이 있어요?
찰리 확보 중.
목표 처치.
A를 뺏겼다.
아이고.
찰리 확보 완료.
공격받고 있다. 수류탄 투척. 재장전 중.
골목에 적.
우리가 접수한다.
아, 씨, 연발로 갈기면서 오네.
집중해.
빨컨 하나, 빨컨, 아, 아이고, 한 컷.
알파 확보 중.
한자 건물에 적이다.
전 지역을 확보했다. 놈들에게 걱정하지 마라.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우리의 승리다. 다들 고생했다.
아, 겁나 아파.
뒷골목에 적.
파마스가 사실 1tier 총이 아닐까요? 이야, 사기총이다. <laughs> 아, 저도요.